둘, 셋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깡둥이 형 강기호입니다.
강기훈입니다. 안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왜 찍게 되었는지랑 저희의 최근 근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도 많고 해서 오랜만에 영상으로 유튜브 업로드를 진행해볼까 합니다. 저희가 자문자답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질문하고 저도 뭐 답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첫 번째 질문은 유튜브를 잠깐 동안 휴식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좀 기다리기도 하셨을 겁니다. 휴식을 하신 이유가 있을지 물어보겠습니다.
휴식의 이유는 일 번, 제가 코치로서 이제 일도 하고 이제 뭐 크로스핏 애슬릿으로서 운동도 진행을 하는데, 세 번째는 제가 또 학업까지 있습니다.
음,
체대생이라는 또 신분이 있기 때문에 학교도 가야 되고 하다 보니 환생에 사는 게 지쳐 유튜브를 좀 놓지 않았나 싶습니다.
음, 뭐 두 번째가 있을 텐데 두 번째는 뭐 최근에 변화가 좀 많은 걸로 압니다. 뭐 예를 들면은 브랜드에서도 연락도 많이 깡둥이로서 저희가 좀 둘이 같이 쌍둥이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활동을 하고 있죠.
아, 그쵸.
그래서 롤링에스라는 이제 저희가 쇼- 쇼츠 채널에서도 인터뷰 하겠습니다.
네. 맞아요.
뭐 그런 활동을 포함해서 어 본인 이제 깡둥이 동생 강기훈으로서의 최근에 변화가 있는지 한번 질문해보겠습니다.
저희가 대회를 같이 나가게 되었어요.
음,
남남 대회인 알러브 스쿼드라는 대회를 나가게 되었습니다. 그 대회를 기점으로 이제 저희가 깡둥이라는 이름으로 출전을 하게 되었는데, 어, 이 되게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화제성이 돼서 되게 많은 뭐 촬영도 했고, 어떻게 하다 보면은 또 많은 저희를 도와주시는 협찬사라고 할까요? 뭐 그런 것도 다시 생각나게 되었습니다.
음,
그래서 어 이제 쌍둥이 이제 기호는 스웨커하고 스웨커라는 브랜드하고 다시 재계약을 체결하게 되었고, 예, 원래 저는 소속이 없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소속이 없었었는데 어 이제 최근 들어 이제 페탁이라는 브랜드와 함께 하게 되었고, 또 너무나도 제 크로스핏 현재 진행형으로서의 목표였던 이 라임라잇 회사의 라임라잇 크루라는 활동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. 박수!
그쵸. 라임라이트 솔직히 모르는 사람은 없으니까.
그쵸. 회원님들이 웬만해서 라임라잇 옷, 그 애슬릿님, 애슬릿 선수들은 몰라도 옷은 다 압니다.
축하합니다.
그리고 이제 저희가 또 어떻게 보면은 후원을 받고 있는 스포츠 음료 회사가 또 생겼습니다.
그쵸.
드링커벌이라고.
요새 엄청 핫한 브랜드 중에 하나죠.
네. 네, 그래서 저희 깡둥이 두 명이 같이 또 소속이 되어 있는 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여기까지가 좀 최근에 변화였고, 뭐 세 번째 질문으로 좀 넘어가겠습니다. 세 번째는 뭐 현재 운동이나 아니면 다들 아시겠지만 제 <clears throat> 이제 우리 기훈 군이 학업 이제 대학생이 좀 본 분이에요. 그래서 학생이다 보니까 뭐 요새는 현재 운동은 어떻게 하고 있고 그다음에 학교 생활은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는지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.
예, 현재 저는 제가 원래 졸업을 했어야 되는데 일 년을 또 휴학했습니다. 그래서 올해가 이제 사 학년 이 학기인 마지막 학기라서 취업계를 내놓은 상태고, 현재 학교는 조금 좀 오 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하루, 그래서 이틀 정도만 취업계로 가고 있고, 그 이후에는 운동을 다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. 뭐 하루 이제 세션 두 개 정도 진행하고 있습니다.
음...
오전에 같이 유산소 하고, 오후에는 메인 세션 진행하고, 저녁에는 각자 다른 체육관으로 출근을 해서 운동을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외 주말에는 뭐 개인적인 일정을 소화하거나 체육관 주말 수업, 체육관 주말 수업, 또 개인적으로 또 뭐 역도를 둘이 다른 데서 또 역도도 배웁니다. 다른 체육관에서 또 역도를 또 배우고 있고, 뭐 그렇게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.
여기까지가 세 번째였고, 네 번째는 어 좀 내년에 대해서 좀 물어보겠습니다. 내년에 향후 계획이
계획은 일단 올해 졸업을 빠르게 진행하는 게 목표고요.
어, 일 번은 그러면은 학교를 졸업하는 게, 네.
네, 그렇죠. 학생 신분을 좀 벗어나야 자유롭지 않나 싶고, 그리고 나서는 이제 내년에 뭐 많은 대회들이 있으면 대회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
네.
깡둥이를 사랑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뭐 남남 데뷔전이 있으면 또 저희가 향후 계획을 위해서 깡둥이로 또 출전할 수 있는 거고, 뭐 서로가 다른 개인전 대회를 진행할 수도 있는 거고,
아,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믿지 않았나. 네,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.
뭐 아니면 역으로 또 질문해보겠습니다. 또 현재 또 기호 코치의 현재로서의 상태라든지 뭐 지금 목표라든지 있는지 한번 질문하겠습니다.
어, 예. 음. 어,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대회를 많이 뛰기도 하고 얼마 전에 이제 햄스트링이 찢어졌어가지고 뭐 컨디션이 백 퍼센트는 아니긴 합니다. 근데 <clears throat> 뭐 곧 나중에 어 이제 십이월 십오, 십육에 어반 웨브 개인전을 목표 앞두고 있는데 뭐 굉장히 자신 있게 했었죠. 근데 뭐 다, 다시 회복하고 있고 컨디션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뭐 최대한 열심히 해서 부상 없이 맞춰보는 게 현재로서는 이제 앞에 있는 대회를 잘 치르는 게 목표다라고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또 이 영상 촬영일 기점으로 다음 주 주말에 어 이제 기호가 어반웨이브 개인전에 출전을 합니다. 그래서 많은 관심 가져주길 바라겠고요. 또 기회가 된다면 깡둥이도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기까지입니다.
여기까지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 둘 셋 하면 슬래시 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슬래시 말고 따봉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하나 둘 셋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십, 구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빨리 와, 빨리 와.
예, 감사합니다.
오케이.
나 순간 기운 줄 알았어.
야, 근데 확실히 국내 대회는 발 짧은 유튜브. 코치님,
수영코치가 쉬워.
오리고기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이제 운동 마치고 박스로 출근하는 길입니다.
출입문 닫습니다. 출입문. 창문.
여기는 저희 체육관 코치님들이 쉬시는 스태프룸이고요. 어, 유튜브에서 뭔가 담지 못했던 이야기를 좀 혼자 해볼까 하는데, 올해 되게 생각보다 아무것도 없는, 뭔가 좀 부족할 수 있는 저를 도와주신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뭐 아까 쌍둥이하고 잠깐의 뭐 큐 앤 에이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어, 되게 많은 변화들이 있었습니다. 어, 말하지 못했지만 뭐 서프 개인전 대회도 뛰었고, 어, 회원님들이랑 팀오포 대회도 되게 좋은 추억이 되었던 것 같아요. 뭐 그 이외에 뭐 또 다른 다양한 대회 도전을 했었습니다. 뭐 어반웨이브 개인전 예선도 진행을 했었고, 안타깝게 저는 본선은 못 갔지만 어, 쌍둥이인 기호가 갔기 때문에 되게 뜻깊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어, 뭔가 저희 깡둥이를 되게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조금 더 좋은 무대, 더 좋은 선수, 더 좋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 지원해주시는 회탁, 그리고 드링커버리, 어, 라임라이트 크루 어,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